아주 디저트를 만들어 볼까. 슈. 파티를 시작해 새콤달콤한 파티 우리 모두 함께 티니핑. 오늘 너에게 이 핑크색 립스틱이 어울릴 것 같아. 오 안녕하세요, 꿀자매입니다. 저희가 티니핑의 마법거울 화장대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언니가 구매를 갑자기 했더라고요. 쿠팡에서 어? 무려 5만 원 주고. 5만 원이나 해? 이걸 샀다고요? 네, 이거를 한번 가지고 놀면서 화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고고! 잠깐만, 잠깐만. 고고! 고고! 진짜 오세요, 진짜 엄청 요신 언박싱 해봤는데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케이크처럼 알록달록 색감도 예쁘고, 여기 보면은 케이크 데코처럼 아주 앙증맞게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되어 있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화장품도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미니미니 미니 립스틱. 그리고 퍼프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기가 근데 서랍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애기들이 가지고 놀다가 화장품 같은 거도 넣을 수도 있어요. 색콤핑을 올리면 거울에 색콤핑이 나타나고 달콤핑만 올리면 달콤핑이 나타나고 얘네를 같이 올리면 하모니어스가 짜잔하고 나타나는 그런 장난감이거든요. 그리고 노래도 나오는 거 알고 있나요? 노래 때문에 샀어요, 이걸. <laughs> 거울이랑 노래 때문에 샀는데 화장하면서 노래를 들으면 굉장히 효율이 올라갑니다. 기분이 좋거든요. 그러면 건전지 3개 넣어서 지금 작동시켜볼게요. 달콤 핑이 있는데 각각 캐릭터에 맞춰서 멘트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한번 올려 볼게요. 새콤 세콤. 핑! 나는 전설의 레전드 핑. 새콤 핑이 새콤? 다시 달콤 핑만 올려 볼게요. 나는 전설의 레전드 핑. 달콤 핑이 달콤. 오, 귀여워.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같이 올리면 또 뭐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치하면은 여기 완전 크게 가운데 하모니어스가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새콤핑, 달콤핑을 올리고 티아라를 누르면 그날 어떻게 메이크업을 할지 알려준대요. 오, 이거 재밌잖아. 응. 자, 새콤핑부터. 서둘러! 뒤지려니 해, 새콤. 뜨거워. 뜨겁네. 서둘러. 킹받아, 킹받. 서둘러 메이크업해. <laughs> 달콤핑, 너왜 이렇게 못됐어? 이게 레전드핑 달콤핑이야 달콤 사드릴 거 없어 천천히 해 달콤 오 착하네요 나 사드릴 거 없어 천천히 해 달콤 상냥하고 여유가 없는 달달한 레전드핑 오 너무 귀여 얘는 MBTI가 ESTJ 같아요 얘가 ESTJ거든요 제가 가져갈게요 얘는 ENFJ 아닌가요? 언니 캐릭터가 바뀌었습니다 사줄라! 사줄라! 언니나 기다려! 기다려! 요리 <laughs> 이렇게 내 캐릭터를 찾았다 짜라란! 여러분 이렇게 티니핀 화장대를 저희가 꾸며봤는데요 사용 연령이 37개월 이상이어서 저희도 쓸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요? 충분히 가능하지 충분히 가능해요 아주 넉넉하게 가능하고 실제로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쪽에는 파운데이션이랑 블터치, 립스틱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에는 아이섀도우랑 컨실러를 올려봤어요 쟤라란 여기가 수납공간이 대박이거든요 립스틱, 예. 지금 립스틱 다섯 개랑 립 브러쉬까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수납을 해가지고 화장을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이거 아까 보셨죠 노래 나오는가? 그리고 노래 들으면서 아주 기분 좋게 메이크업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친구 선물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곧 11월, 12월인데요 애기 선물이 아니고 이거는 제가 친구. 봤을 때 친구 선물이 에요 너무 유용해 근데 나 받으면 너무 싫을 것 같아 <laughs> 왜 싫어? 티니핑이랑 스콘핑, 달콤핑 이렇게 있잖아 네, 티니핑 화장대 리뷰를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오늘 리뷰 끝 안녕